자, 빠르게 넘어옵니다. 속도를 내먹고 높이 two hand 덩크로 마무리 짓고 있는 헤인즈.
아, 좋습니다.
홈 팬들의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네, 에스케이는 이렇게 달리는 농구를 해야 되거든요.
네.
잘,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아, 또 뺏겼네요.
네, 자 다시 달립니다.
아, 좋아요.
김선형 one hand 덩크로 마무리.
네.
뭐랄까요, 좀 많이 좀 신이 났어요 이제.
그렇죠.
네.
분위기가 완전히 살아났죠, 지금.
아, 김태술을 앞에 두고 김시래 steal 성공.
네.
데려가라.
또 한번 속공 제퍼슨 one hand 덩크. 아, in your face 덩크를 정민수를 앞에 두고 했던 제퍼슨입니다. 역시나 속공으로 이 흐름을 살렸고 정민수를 앞에 두고 제퍼슨의 완벽한 덩크슛이었습니다. 엔비에이에서 여러 차례 볼 수 있는 장면인데요.
여섯 점 뒤져 있는 서울 에스케이.
네, 걸렸어요.
두 명 사이인데요. 다시 한번 수비 성공. 찰스 로드 빙글 돌아 Happy New Year.
아, 네. 아, 좋죠. 역시 전창진 감독이 욕을 많이 먹긴 하지만 <laughs> 때에 따라서 또 전창진 감독이 히프도 두들기면서.
제임스 두 명 사이. 또 한 번 패스 커팅.
아,
넘겨줍니다. 이재도 끼워주고 다시 한번 Happy New Year.
아, 네.
이재도의 어시스트도 있었고요. Alley-oop 덩크.
점 칠 초.
예.
그러니까 이 점 칠 초면은 볼을 잡고 나서 이 점 칠 초 충분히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예, 삼성의 마지막 공격 시도 이 점 칠 초가 남았습니다. 라이온스!
아,
버저비터! 라이온스가 승리를 선사합니다.
그렇죠.
최종 스코어 칠십이 대 칠십일, 짜릿한 역전승. 버저비터의 주인공은 라이온스였습니다.
아하.
좁은 공간 이재도 뚫어냅니다. 가로채기 성공. 이시준이 달립니다. 찰스 로드 찰스 로드의 triple double입니다.
Block shot. 예. 예.
찰스 로드.
자, 이재도 선수의 실책이 triple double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아, 대단해요. 예. <laughs> 그렇네요.
아, 예.
이게 저랑
사실 이 block shot으로 이 triple, triple double을 한다는 거는 이거 쉽지 않은 건데.
예. 네.
예.
이제는 로드 선수가 오늘 사직체육관에서 관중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나올 수 있게 전창진 감독 안아주고 있습니다.